정말 일반적으로 오해되는 것처럼 공직자 대다수가 본연의 임무에서 벗어나가지고 사익이나 도모하고 게으르고 무능하고 그랬다면 과연 이 나라가 이렇게 다른 나라의 선망의 대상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었겠습니까? 대개는 압도적인 다수는 정말 본래 역할에 충실하게 자기 일 잘하고 또 열심히 공부하고 또 공적으로 공평하게 정말 일 잘하려고 노력하죠. 그래서 성과가 나는 겁니다. 다만 그 맑을수록 흙탕물이 다 더 많이 눈에 띄는 것처럼 다들 다 열심히 하고 있고 성과를 내고 있는데 그중에 아주 극히 소수가 어 마치 이 연못에 흙탕물 일으키는 미꾸라지처럼 물을 흐리게 만드는 거죠. 그건 정말로 아주 소수다. 제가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를 거쳐오면서 느낀 겁니다. 음, 일반적으로 뭐 온갖 비난들이 쏟아지지만 그 속에서도 대체적으로 많은 공무원들은 정말 가족들이나 친지들이나 아니면 동네 사람들 또 국민들 눈에 실망하지 않도록 정말 애 많이 써요. 보이지 않는 데서. 근데 소수가 문제죠, 언제나.